그 일단 제 소개를 좀 드리면 저는 어, 대학교를 멀쩡하게 나왔는데 그 다음에 어, 군대를 갔죠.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부모님도 멀쩡하게 사회생활 할 줄 알았는데 제가 뭐 뭘 해야겠다는 게 잘 안 서가지고 이 구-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와서 땅 보러 다녔어요. 농사 짓겠다고. 땅을 봤는데 중요한 걸 제가 까먹었더라고요. 땅 살 돈이 없다는 거. <laughs> 땅은 봤는데 아, 돈이 없네 싶어가지고 좀 방황을 하다가 그때 우연히 제가 어떤 책을 읽어가지고 그 우리나라에 있는 그 민간 농업 단체가 하나 있었, 있었거든요. 거기를 찾아가서, 왜냐하면 그 책을 읽었을 때 제가 농업을 통해 뭔가 좀 큰 일을 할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, 실제 그 저자분을 찾아갔고 그 교육을 받고 어, 그리고 그쪽에서 제의를 해가지고 한 이 년 거기서 일을 했습니다. 제 첫 직장이 농업연구소인데 네, 부모님이 아주 안 좋아하셨죠. <laughs> 아주 안 좋아하셨고, 그 저도 근데 한 이 년 있다 보니까 좀 실망을 많이 했고, 그, 그, 그 단체에서 어, 할 수 있는 일들도 너무 없고, 거기서 얘기하는 것들도 너무 많은 부분이 좀 과장됐다는 것도 많이 느꼈고, 어, 그런 제약, 제약들을 느끼고 거기 나왔습니다. 나와가지고 제가 그, 그런 뭐랄까 좀 뜻있는 일을 하려면 에, 국가의 힘을 빌리는 게 제일 낫겠다. 그래가지고 정부에 들어갔습니다. 제, 제 두 번째 직장이 외교부가 됐고요.
음.
그래서 외교부에서 근무를 육 년을 했고, 육 년을 근무하면서 제 처음에 생, 생각했던 그 뜻을 그대로 버린 적이 없어요. 이게 뭔가 농사를 통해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외교부 다니면서도 그 텃밭을 이렇게 구해가지고 농사를 계속 실험하고 연구하고 책을 보고 그렇게 했는데, 이 도저히 뭐가 이렇게 농사도 해결이 안 되고 외교부에서 계속 생활을 한다는 것도 아무리 봐도 이게 인생을 걸만한, 그러니까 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고 싶진 않은 일이잖아요. 아, 물론 제 개인적인 겁니다. 그렇게 하다가 돌아가시는 걸 뜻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그런 분들 계신 거고, 저, 저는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자꾸 느껴지고, 뭔가 이 농사를 통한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제가 외교부 육 년 근무하고 사, 사표를 냈습니다. 사표 내고 그 다음에 한 이 년 어, 천하주유라고 하나요? <laughs> 좀 이렇게 여러 공부도 하면서 다니다가 음, 나중에 실제로 농사를 지으러 갔습니다. 그러니까 농사를 통해 뭔가 승부를 내겠다고 했을 때는 제가 농사를 모르고는 불가능하고 책만 봐가지고는 그냥 뭐, 뭐 desk officer잖아요. 근데 field officer가 되고 싶었거든요. 현장을 알고 기술을 알고 농민들과 같이 일할 수 있고 그분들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, 그런, 그런 걸 하고 싶어서 그래서 외교부를 나오고 농사를 짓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정말 고난의 시기가 시작이 됩니다. <laughs> 농사를 지어서 제가 뭐 돈을 목적으로 한 것도 아니었고 어, 돈을 뭐 특별히 벌려고 한 게 아니고 저는 돈 없이 할 수 있는 농사가 뭔가를 연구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가난한 나라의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농사 지어야 이익을 보고 혜택을 볼 수 있을까, 그런 게 가장 관심이 초점이 갔고, 계속 저는 돈 못 벌고 돈 없이 농사하는 기술만 연구를 했어요. 그거를 몇 년을 했는데 물론 뭐 도중에 다른 직장도 생기고 뭐 풀로 뭐 농사를 못할 때도 있었고 뭐 노가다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, 그렇게 하다가 어, 우연한 계기에 제가 한국을 들어왔습니다. 그 원래 캐나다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고, 그러다가 한국에서 그 너무 제가 한국이랑 연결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천이십 년에 들어왔는데 이천이십일 년, 이십일 년에 들어와가지고 막 검색을 했더니 이제 여기 소농학교가 있다는 걸 알고 당장 등록을 해가지고 와서 아, 연결이 됐고요. 소농학교에서 얘기하는 기술들이 저는 정말로 제가 찾던 그런 기술들인 측면이 많습니다. 측면이 많고, 저는 왜냐하면 어, 농약, 비료, 제초제, 기계, 종자 다 안, 아, 다 안 사다 쓰고 할 수 있는 농사를 추구했거든요. 여기에 철학이 그런 철학이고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본주의 속에서 잘 살아남을까가 아니고 어떻게 하면 자본주의 속에서 더 어, 정의롭고 좀 인류애적으로 살 수 있을까를 얘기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 소농학교에 대해서 그런 면에 되게 감사하고 애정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오게 돼서 참, 어, 제가 영광인데, 그렇게 하다가 저는 코이카랑 연결이 됐고요. 그 코이카에서 뭐 우간다 그쪽 사업을 입찰을 낸 걸 보고 저희, 제가 지금 그 제가 원한 건 아닌데 어떻게 또 직장이 생겼어요. <laughs> 그 직장에서 직, 직장인이 되어야 코이카를 입찰을 할 수 있습니다. 개인 자격으로 못 하거든요. 그 때문에 그 직장을 들어갔고, 그래서 입찰한 게 됐는데, 우-, 우간다에서 <clears throat> 그 미티아나란 지역인데 거기 가가지고 제가 그 정말 어, 날아다녔습니다. 정말 날아다녔어요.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생각하고 갈고 닦았던 게, 아, 이제 쓸 수 있구나 하고 쓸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거든요. 거기서 이게 먹히는 걸 보면서, 어, 그러니까 저한테 인생 경험이었습니다. 그 우간다가 제가 생각했던 거가 현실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앞으로도 이거를 필생의 일로 생각하고 계속 우간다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가면서 더 척박한 땅을 살릴 수 있고 더 가난한 농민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지금 일을 하는 중입니다. 그